14년 만에 완전히 새로 태어난 애플의 초소형 워크스테이션이 역대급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299만원짜리 맥 미니 M4 Pro 12코어 48GB 1TB 모델이 현재 무려 29만원 할인 중이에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크기는 손바닥만 한데 M4 Pro 12코어 칩셋에 48GB 메모리까지 박혀있어서 4K 영상 여러 레이어 겹쳐도 렌더링 끊김이 전혀 없고 새벽에 작업해도 팬소리로 가족 깨울 일 없어요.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299만원, 즉시 할인 26만 3천원, 카드 할인 2만 7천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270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299만원짜리를 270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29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29만원이면 프리미엄 마이크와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장만하거나 34인치 듀얼 모니터를 하나 더 살 수 있는 금액이네요. 게다가 12개월 카드 할부까지 적용하면 한 달에 단돈 22만 5천원으로 프로급 영상 편집 환경을 내일부터 바로 갖출 수 있습니다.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쓰시는 분들은 에어드롭으로 파일 옮기는 건 1초면 끝이고 핸드오프로